어린이날 선물 추천 영상을 소개합니다. 캐치티니핑, 도티도그, 고양이마을 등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과 사운드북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캐치티니핑 디저트샵 꾸미기 도티도그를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책, 토이북으로 8,100원의 즐거운 상상의 세계를 펼쳐보세요. 아이들의 창의력과 즐거움을 책임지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4위입니다. 따스한 감동이 가득한 별이 빛나는 고양이 마을 2. 아기 고양이를 부탁해. 이 권이 다산어린이에서 나왔어요. 사랑스러운 아기 고양이들을 돌보는 이야기가 아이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할 거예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클래식 동요가 가득한 튤립 사운드북, 스마트베어의 놀이책으로 아이의 감성을 키워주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즐겁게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5세 아이들의 한글 첫걸음을 응원하는 원리 한글 A단계 세트. 가나키즈와 함께 즐겁게 한글을 시작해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36,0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귀여운 야옹이와 함께하는 달콤 바삭 숨은 그림 찾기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책 읽는 꿈의 전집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즐거운 책 읽기를 경험하세요.